추출 관리에 대한 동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데이터 집합과 예제 통합 문서를 다운로드하여 설치된 태블로에서 직접 따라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동영상에서는 메타데이터 관리의 예제 통합 문서를 사용합니다. 데이터 원본이 연결된 상태에서 추출을 실행하려면 데이터 원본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여 데이터 추출을 선택합니다. 태블로에서는 추출을 사용자 지정하기 위한 여러 옵션이 제공됩니다. 이러한 옵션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온라인 도움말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 경우 모든 항목을 그대로 유지하고 추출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통합 문서가 이미 .twbx 패키지 통합 문서로 저장된 경우 추출이 패키지 통합 문서의 일부로 자동 저장됩니다. 통합 문서가 .twb로 저장되었거나 아직 저장되지 않은 경우 태블로 데이터 추출 파일 .tde를 어디에 저장할 것인지 묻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여기 있는 아이콘이 단일 원통형에서 화살표가 있는 두 개의 원통형으로 변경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기본 환경의 데이터가 빠른 데이터 엔진으로 추출되었다는 것을 표시합니다. 원래 데이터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또한 데이터 원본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추출 사용 옵션이 선택된 것을 확인하여 데이터가 추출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라이브 연결로 다시 전환하려면 언제든지 추출 사용 옵션을 선택 취소하면 됩니다. 기본 파일이 변경되거나 이동한 경우 추출 사용 옵션을 선택 취소하면 파일을 바꾸라는 메시지가 표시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새 파일 위치로 이동하면 됩니다. 이제 아이콘이 단일 원통형으로 돌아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출 사용을 다시 선택하겠습니다. 현재 정적 데이터 사본에 연결되었으므로 기초 데이터가 변경되더라도 추출이 새로 고쳐지기 전까지는 view에 새로운 데이터가 업데이트되지 않습니다. 추출을 새로 고치려면 데이터 원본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추출 메뉴로 이동하여 새로 고침을 클릭합니다. 게시된 추출에는 태블로 서버 또는 태블로 온라인에서 새로 고침한 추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온라인 도움말을 참조하십시오. 또한 데이터에 처음으로 연결했을 때 바로 추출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추출을 위해 다른 데이터 원본에 연결하겠습니다. 툴바에서 데이터의 연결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엑셀을 선택하고 파일을 선택한 후 열기를 클릭합니다. 파일은 동영상 하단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원본 페이지에서 추출을 클릭하고 원래 시트로 돌아옵니다. 이제 데이터 원본이 두 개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태블로 데스크탑의 중요한 기능인 데이터 원본 변경 기능을 탐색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실제 운영 환경으로 전환하기 전에 로컬 추출을 사용하여 개념을 증명하는 경우에 이 프로세스는 매우 유용합니다. 데이터 원본 두 개를 보겠습니다. 파란색 체크마크는 현재 visualization에서 기본 연결이 사용되고 있음을 의미하고 링크 아이콘은 데이터 통합을 수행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두 데이터 연결을 전환하려면 데이터 원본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데이터 원본 바꾸기를 선택합니다. 데이터 연결이 어떻게 바뀔지 쉽게 알 수 있으므로 확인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제 원래 데이터 연결이 필요하지 않으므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닫기를 선택하여 닫을 수 있습니다. 평균 할인을 표시하는 빨간색 알약 모양과 할인 필드 옆에 빨간색 느낌표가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에는 디스크 퍼센트라는 다른 필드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할인과 동일한 데이터이며 두 번째 파일에서 이름만 다른 것입니다. 원래 할인 필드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참조 바꾸기를 선택하면 태블로에서 할인 필드를 디스크 퍼센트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경고가 사라집니다. 하지만 기본 집계는 다시 설정해야 합니다. 추출에 대한 교육 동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데이터 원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데이터 원본 게시 및 저장 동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